자, 다시 권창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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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창훈.
자, 오늘 저희는 프라이부르크로 이적한 두 코리안 리거 권창훈 선수와 정우영 선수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우리 두 선수에 대한 소개를 어, 우리 풍모동 득배님께서 해주시도록 할게요.
네, 덕배가 설명해볼게요. 정우영 선수는 <laughs>
아, 왜 그래요?
정우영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으로부터 이적을 해왔고요. 양발잡이의 스피드와 발기술이 좋고 중앙과 측면 미드필더 자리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선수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양발잡이인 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하고요. 뮌헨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는 스피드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쵸.
네.
음, 근데 양발잡이인 건 손흥민이랑 공통점이네요.
그 뭐 월드 클래스로 갈 수 있는 뭐 조건 아니겠습니까?
아, 역시.
양발잡이는. 다음으로 권창훈 선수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권창훈 선수는 디종에서 이적해왔죠. 프랑스 디종에서부터 넘어왔는데요. 주 포지션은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라고 볼 수 있고 매우 공격적이고 저돌적인 타입의 미드필더입니다.
이 선수의 무기는 뭐죠?
일단 센스죠.
그쵸. 선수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히 알아봤고, 다음은 우리 프라이부르크라는 팀에 대해서 저희가 소개해드리도록 할 건데, 그 부분은 우리 베르통거님께서 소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팀은 이제 천구백사 년에 창단을 했어요.
음.
어, 독일의 바덴뷔르템베르크주의 연고로 하는 팀이고요. 네, 그리고 분데스리가에서 중하위권 팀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되게 흥미로운 게 이 팀의 레전드 선수 중에 요아힘 뢰브 감독이 있어요.
그쵸.
어,
독일 국가대표팀 감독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네, 감독인데, 네, 근데 이때는 그 냄새보다는 골 냄새를 더 잘 맡으셨더라고요.
냄새 좋아하시는 분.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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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그래갖고 이분이 팔십일 골로 프라이부르크 구단 역대 최다 득점자예요.
오.
오, 많이 넣으셨어요?
네, 네, 많이 넣으셨죠. 그리고 차두리 선수가 또 있었죠.
그쵸.
네, 차두리 선수가 있어서 우리한테 조금 어, 친숙했던 이미지가 아닌가.
차두리 선수가 있었죠.
그리고 파피스 시세 선수라고 있었는데 세네갈 출신이고요. 이 선수가 그 뉴캐슬에서 뎀바바 선수랑 같이 뛴 선수로 유명하죠.
음.
네.
아, 그리고 이 선수가 유에프오 슛.
아, 그쵸, 그쵸. 그 유에프씨 또 여기 프라이부르크 있었을 때 했던, 예.
아, 고...
프라이부르크 있었을 때, 프라이부르크 있었을 때.
어, 일단은 어, 저희 프라이부르크로 두 선수 두 코리안 리거 이적을 갔는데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아, 이유 있죠. 이유 없이 사면 또, 네.
이유 없이 누가 이적을 합니까? 그 육십억 주고, 맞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이유, 그 영입에 대한 배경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분데스리가에 되게 지금 아시아 선수 되게 많아요.
그쵸?
되게 많죠. 네.
거쳤던 선수들 되게 많죠.
아, 그럼요. 그리고 뭐 구자철 선수나 뭐 지동원 선수나 이런 선수도 많은데 이 선수들과 이제 과거에 차범근 선수랑 손흥민 선수가 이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줬고 또 아시아인 특유의 그런 또 성실함이 있잖아요.
그쵸?
열심히 하죠.
그런 점이 굉장히 또 성실함이 또 메리트였기 때문에 또 기량도 좋았고 이런 선수들이 굉장히 좋은 길을 닦아놔줘서 지금도 현재 아시아 선수들이 연이어서 지금 러쉬를 하고 있고 분데스에도 많은 선수들이 링크를 또 뜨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음.
그런 게, 아, 그럼요.
사실 되게 많이 뛰는 선수들이에요.
되게 또, 또 한국이 또 진돗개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쵸? 뭐 아시아의 개가 아닌가.
Made in Korea. 네.
걔는 좀,
아시아의 진돗개. 그리고 팀의 색깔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 프라이부르크가 일단은 진짜 말, 말씀드렸죠. 개처럼 뛰는 팀이에요, 정말.
그 팀 자체가
아, 걔 말고, 아니, 그래도 걔는 조금
네, 팀 자체가 아, 아, 진돗개처럼 네, 열심히 하고 성실한 우리 프라이부르크 선수들 응원합니다. 이 팀이 근데 작년에도 거의 사천 킬로미터를 뛰었대요.
한 시즌 통틀어 말씀하시는 거죠.
네, 한 시간 정도 사천 킬로미터를 뛰었는데 아, 경기 평균에 따르면 한 경기에 거의 백이십 킬로미터 뛰는 거예요.
많이 뛰긴 했네요.
백이십, 백이십이면 아주 많죠.
아.
보통 한 경기당 어, 모든 선수 합쳤을 때 평균적으로 저는 구십 킬로미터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근데 이런 만큼 이제 이, 이런 뛰는 축구를 구사하려면은 아무래도 젊은 이제
그쵸.
그쵸?
영하고 이제 영계들이 좀 필요하죠. 예. 백숙은 좀 이제 푹 익었으니까 또. 네.
그러면은 어, 저희가 팀도 되게 중요하고 물론 선수도 중요하겠지만은 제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팀의 감독이 아닌가.
네. 아, 그럼요.
그래서 그 감독의 스타일과 그 감독의 성향에 따라서 팀이 좌지우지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요.
그 감독에 대한 성향, 어떤 감독인지, 어떤 전술을 좋아하고 어떤 포메이션을 좋아하는 선, 감독인지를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프라이부르크 감독은 슈트라이 감독인데 이분이 굉장히 프라이부르크에 오래 계셨어요.
음흠.
아, 맞아요.
되게 오래 계셨어요. 거의 구십오 년도부터 계셨는데 제가 예, 이십오 년 정도 됐죠.
약 이십오 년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슈트라이 감독이 이제 사사이 포메이션을 위주로 이제 주 전술이 사사이인데 이제 수비를 할 때나 이제 역습을 할 때 굉장히 변칙 전술이 굉장히 많아요, 이 감독이.
음. 그쵸. 음.
그래서 주로 뭐 쓰리백에서는 뭐 삼사사나 뭐 삼오이 이런 전술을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일단은 선수비 후역습 전술을 위주로 바탕으로 활동량이 필요하거든요.
그쵸. 많이 뛰어야죠.
엄청 필요하죠.
네, 아까 말했듯이 엄청 뛰는 팀이기 때문에 그래갖고 지금 저 권창훈 선수가 굉장히 활동량이 많잖아요. 유명하잖아요, 그러기로. 그래서 아마 권창훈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딱 최적화된 팀이 아닐까.
라는 생각도 들고, 또 쓰리백 포백 하면서 다양하게 중앙 미드로 오가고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고 많은 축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권창훈 선수.
그래서 사실 어, 지금 슈트라이 감독이 어, 고수하고 그다음에 주로 가져가는 포메이션들이 보면은 다 윙의 역할이 되게 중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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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맞아요.
그래서 최근에 뭐 이런 윙의 공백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거의 뭐 최근 프라이부르크는 솔직히 말해서 윙이 거의 작살났거든요.
그렇죠.
박살났어요. 그래갖고 한동안 되게 힘들었던 프라이부르크인데 이번에 이제 좀 적절한 최적화된 전문적인 윙어 두 명을 영입을 했잖아요. 저희 권창훈 선수와 이제 정우영 선수를 영입을 함으로써 아마 슈트라이 감독이 구사하는 그런 전술에 있어서는 아마 굉장히 편하지 않을까, 올 시즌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선수의 색깔과 감독의 색깔이 딱 맞다라고. 자, 우리 팀하고 선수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 선수들이 팀에 갔는데 못 뛰면은 말짱 도루묵 아닙니까?
음. 네.
아,
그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우리 또 팀 내부에 경쟁자가 있는지 알아봐야 됩니다.
경쟁자.
뭐 경쟁자 없으면 솔직히 나태해지고 축구하니까 네,
맞아요.
그것도 맞죠.
경쟁자가 있어야죠. 일단은 제일 먼저 설명해서 조나단 슈미트 선수. 이 선수가 작년에 아우크스부르크에서 뛰면서 구자철 선수랑 지동원 선수 프렌드였어요.
음, 조나단 슈미트.
네, teammate였거든요.
아,
같이. 예, 뭐 많이 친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선수가 나름 또 프라이부르크 입장에서 거금을 들여서 영입한 선수였습니다. 한 사백만 유로, 한 한화로 약 오십이억 정도의 이적료를 아우크스부르크에 주고 데리고 왔는데, 이 선수가 원래는 포지션이 우측 윙어인데 오른쪽 윙어에서 뛰는데 작년에 이제 아우크스부르크 사정상 이제 사이드 백, 오른쪽 윙백에서 뛰었거든요.
음, 음, 어,
그래갖고 이 선수가 일단은 멀티플레이어로서의 활용 가치도 있고 일단 비싸게 영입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반에 좀 적지 않은 출장기와 어느 정도 기회를 부여받을 선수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제일 넘버원으로 좀 경계를 해야 되는 선수가 아닌가.
실질적인 경쟁자다.
그렇죠. 제일 경쟁이 될 만한 선수죠.
뭐 이런 다음 선수 또 누가 있나요?
뭐 보실래요? 이번에?
이번에는 마르코 테라치노라는 선수인데요. 주 포지션은 왼쪽 윙어지만 일선과 이선 어디든 소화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라고 해요.
음?
근데 지금은 다소 아쉬운 폼을 보여주고 있어서 주전까지는 위험하지 않을까. 아직, 그죠?
주전은 위험하다.
아, 주전은 위험하다요?
아직까지.
어, 아니.
반전이 없으면 실질적으로 코리안 리거에게 밀린, 밀린 백업 정도일
밀릴 수 있다.
그럼요. 뭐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말씀해 주시는 것 같고, 어, 다음 선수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절대 서양인이라고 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다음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득배가 득배가 아니 조용히 좀 해, 이 새끼야.
진짜 너무한다 진짜.
득배 시작.
다시 득배가 얘기해보면 롤란드 셀라이 선수는 주 포지션은 왼쪽 윙어지만 일선과 이선 모두 가능한 또 멀티플레이어네요.
음.
그래서 대부분의 시즌은 근데 잦은 부상에 시달리면서 많은 경기에 참여하지 못했다고 해요.
음.
그래서 이것도 약간 우리한테 유리하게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
아, 두 그러면 코리안 리거 두 선수의 출전 확률이 더 높겠다. 왜냐면 이제 부상으로 인해서 공백이 길기 때문에.
그쵸? 그럼요. 그 선수 이렇게 믿고 좀 쓰기 도박 아니에요?
아 근데 이 친구는 좀 달라요.
아, 그래요?
아, 이 친구는 좀 달라요. 이 친구는 일단은 슈트라이 감독이 직접 보고 영입을 한 선수예요. 좀 지켜봤던 선수.
아,
직접 자신이 픽을 하고 데리고 온 선수였고, 이 친구가 부상 전 시즌에 이제 키프러스 리그에서 활약을 했는데 스무 경기에 출전을 해서 일곱 골을 기록을 했어요.
음.
일곱 골을 기록해서 나, 왼쪽 윙어 치고는 굉장히 그 나름 준수했던 기록이었고, 같은 포지션의 테라치노에 비교하면 거의 뭐, 뭐 제 훨씬 뛰어난 선수죠.
어.
네, 그래갖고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감독이 일단 개인적으로 애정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기회를 좀 받을 것 같아요.
아,
초반에 뭐 교체든 뭐든 간에 기회는 받을 것 같은데, 이 선수도 근데 마찬가지로 아직 보여준 게 없기 때문에 좀 반전이 좀 필요하긴 하죠. 네.
역시 반전이 없으면 코리안 리거의 백업이 아닐까, 또 벤치계 엉드가 아닐까라는 예상을 가볍게 간단히, 지극히 저희 주관적인 견해이기
그렇죠. 아, 저희 주관적
맞아요.
때문에 기분 나빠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경향이에요. 네. 네.
알겠죠?
근데 한국 선수 칭찬하는데 기분 나빠하실 분이 있나?
아, 혹시 모르죠. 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두 팀이 프라이부르크로 갈 거지 않습니까? 아, 갔죠 지금은?
네, 그렇죠.
이미
이미
네, 두 선수,
갔죠.
갔죠?
두 선수가 같죠? 두 팀이 간 게 아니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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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선수? 아, 자, 자 이제 앞으로 이 두 선수가 어떤 포지션에서 그리고 어느 정도의 활약을 할 거에 대한 지극히 주관적인 지극히 주관적인 견해에 대해서 아, 예.
네. 아, just my opinion. 오케이.
먼저 얘기하실 기회 드릴게요.
우리 베르통거님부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초반에 무조건 선발 기회 받을 거예요.
음.
이적료 자체가 적지 않은 이적료고, 지-, 권창훈 선수 같은 경우는 수원에서부터 지켜봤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선, 고-, 어느 정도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선발은 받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단 초반에는 정우영, 권창훈이 어느 정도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경쟁자들에 비해서는 기회를 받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우리 통무동 득배.
저는 두 선수가 골까지 가는데 가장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양쪽에서 티키타카 하면서
양쪽에서 티키타카를 해요? 대박인데? 이렇게 티- 네.
아무튼 그래서 양쪽에서 함께 이 모든 팀을 함께 이끌고 가지 않을까.
음. 음, 그냥 결국 두 분의 말씀은 이 두 선수가 서로 경쟁도 조금 어느 정도는 하겠지만
네.
그럼요.
서로 공존하면서 한 팀에서 잘 어울려서 골 장면까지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자, 그러면은 저희가 사실 저희만의 예측 방법이 있죠.
맞아요.
그럼요. 일단 아, 비과학적인데 나름 과학적이에요, 또.
물론 과학적인 건 아닙니다.
네.
어, 또 누구나 뭐 예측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그럴 수 있다.
맞죠?
이런 점.
그런 거를 이제, 이제 흔히 말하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자, 그래서 어, 저희만의 방식으로 예측을 해볼 건데 이것 또한 지극히 주관적인 견해고 백 퍼센트 탈수낸 피셜이기 때문에
네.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절대 불만 가지지 마시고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저희 에프엠 시뮬레이션 돌리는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제일 인상 깊었던 경기 중 골 장면을 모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리안 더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공격.
또 갑니다. 마이크
측면으로, 측면으로.
아이, 좋아요.
들어갔습니다.
슈팅!
맞았어요.
나왔어요!
들어
아!
갑니다. 크로스 가야죠. 크로스 가야죠.
정우영, 정우영.
정우영, 정우영.
저 가운데 찔러줍니다. 가운데. 자, 슈팅! 정우영! 첫 번째 어시스트! 좋습니다.
자, 나이스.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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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동원.
지동원.
패스 좋아요. 지동원. 아, 지동원도 일 도 올리면서 치열하게 펼쳐지는 코리안 더비. 지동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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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동원! 지동원!
아,
정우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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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면으로 슈팅 들어갑니다.
정우영, 정우영, 슛!
정우영, 한국인을 다 해먹네요.
누구죠? 정우영, 정우영.
지금 정우영, 정우영.
오늘 한국인 다 될지.
드리블, 드리블. 자,
슈팅! 아, 들어갑니다. 프라이부르크 동점! 삼 대 삼.
동점입니다.
경기가 꿀잼으로 올라갑니다. 자, 다시 권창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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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창훈 패스! 슛! 들어갑니다. 역전을 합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에프엠 시뮬레이션을 다 돌려봤는데 드디어 드디어 권창훈 선수와 정우영 선수 두 선수의 통계치가 종합적으로 나왔습니다.
네. 오.
그래서 이 통계치에 대해서 어떻게 나왔는지 저희가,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제일 먼저 정우영, 선, 정우영 선수부터 우리
네.
네.
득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우영 선수는 생각만치는 골을 많이 넣지는 못했어요.
음.
근데 나쁘진 않아요. 경기도 총 스물네 경기 나왔고요.
음.
그중에 스물세 번이 다 선발 출전했어요. 그래서 두 골, 세 도움 기록했습니다.
음.
그리고 보면은 태클 성공이 팔십칠 퍼센트나 돼요. 이 정도면 뭐
음.
오.
수비적인 측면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그쵸.
숙연했네요.
네.
네.
그리고 평균 평점은 육 점 칠육. 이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거의 칠 점에 가깝다고 볼 수 있으니까 네, 잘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잘했다.
음.
이 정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다음 권창훈 선수 볼까요?
우리 빠웅이는 권창훈 선수는요 서른한 경기 일단 리그에 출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열한 골 넣었습니다.
음.
그리고 여덟 도움을 기록을 했고요. 거의 뭐 커리어 하이 시즌을 공격 포인트 혼자 열아홉 개를 했어요, 리그에서만.
엄청 잘했어요.
네, 거의 뭐 실질적인 팀 에이스나 다름없었고 엠오엠오 엄마도 네 번 했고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 태클 성공률도 팔십칠 퍼센트 나름 좋은 상위권의 확률을 보여줬고 평점이 평균적으로 칠 점 이육이에요. 이 정도면은 서른한 경기에서 칠 점 이육이면은 진짜 대단한 활약을 한 거죠.
와.
네. 그리고 무엇보다 권창훈 선수는 올해 프라이부르크가 영입한 선수 가운데서 가장 잘하는 올해의 영입 선수로
그쵸.
아.
뽑혀가지고 여기 프라이부르크 여기 에프엠에서 그렇게 뽑혀가지고 진짜 좀 이게 정말 현실적으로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완전.
맞죠.
행복 회로를 한번 돌려봅니다.
그 전반적으로 봤을 때 권창훈 선수가 프라이부르크라는 팀에 적응을 잘했다.
아, 잘 녹아들었죠.
적응을 잘했고 그 팀 안에서 자신의 역할을 잘 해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아, 그럼요.
잘, 잘 잡았어요.
네, 네.
그렇죠. 어. 자, 그럼 프라이부르크 리그 순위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순위는 일단 십일 위를 기록을 했고요.
와.
음, 전 시즌 몇 등이었죠?
이제 십삼 위요. 십삼 위.
십삼 등 두 계단 올라간 거죠.
예, 굉장히 과학적인 에프엠에이에 십일 위가 올라가고.
저희 지극히 저희 주관적이고 저희만의 방식으로 예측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크게 어, 너무 네, 연연하지 마시고
네. 네. 연연하지 마시고.
맞아요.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뭐 영상 마음에 드나? 그러면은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마음에 안 드나? 그래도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제발!